세팅, language, Korean! 와! 한국어야! 챕터 쓰리 깊은 밤. 기차 충돌, 기차 충돌의 여파로 깊은 곳에 갇힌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게임을 새로 시작하면 이전에 저장된 데이터를 덮어쓰게 됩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네!
What's the time? Playtime! S M I L E every day!
영어인데요?
The wind's really scary.
뭐가 무서워?
I can't sleep.
Hey, we'll be okay, guys. I promise.
너도 사실 무섭지?
Catnap! Please, help us go to sleep, Catnap!
We need it, Catnap.
Please help us!
Sleep, sleep, sleep!
뭐야 이게? 뭐야 이게?
What you've seen here is Playtime Co's own Smiling Critters. Yet both now face the fire sparked by the inclusion of one key member, is Catnap. However, parents across the country report their children experiencing strange and often violent nightmares.
어, 악몽을 꿨다고?
Now, with controversy growing, Playtime Co. has announced the recall of is from the Smiling Critters line. His image cleared from all promotional material. Incidents still unknown, only one thing appears glaringly certain. Your children are not safe with Catnap.
이번 챕터 주인공은 캣냅인가? 뭐야? 뭐야? 캣냅이 날 또 떨군 거야? 어? 오래 있으면 죽는 거야? 일단 여기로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땡기는 게 있네? 눈이 침침해요, 야발. 저는 어떻게 받아요?
저기, 어, 들리세요? 길을 잃었나요? 죽으면 안 되는데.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배터리를 사용해서 문을 여세요.
뭐?
앞쪽에 플레이케어가 있어요. 빨리 움직이는 게 좋을 거예요. 또 연락할게요. 아, 그리고요. 전 올리예요. 반가워요.
어, 올리구나. 그래서 내가 어떻게 가는데? 어, 여기로? 어, 여기.
Nope. Nope. Nope.
어? 아, 이렇게? 이제 지나가지네. 아하! 오픈, 오픈. 들어가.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엇 루드윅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돌아봤을 때 딱 하나 우리에게 부족한 게 있다면 그게 뭘까요?
당연히 돈 아니에요?
라고 답하는 법이니까요.
또 저예요. 올리, 혹시 방 한가운데에 있는 조각상 보이세요? 그 아래로 가는 계단으로 가요. 내려가면 플레이케어 전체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방이 있을 거예요. 내려가는 열쇠를 드릴게요.
여기 계단이 있다고? 이게 뭐람? 열쇠다.
이제 열쇠도 있고 지금 가장 궁금하신 건 이걸 것 같네요. 어디로 가지? 자, 다시 나가서 여기 올 때 탔던 전차 왼쪽에 있는 문을 찾으세요.
아, 근데 얘는 되게 친절하네요. 우와!
가스 생산구역에 도착했네요. 기계에서 나오는 가스는 다 이 공장에서 만들어져요. 붉은 연기라고 부르죠. 지금은 연기가 오른쪽으로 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왼쪽으로 불게 만들어야 돼요. 기계에 안전장치가 있겠지만 별거 아니니까 잘 피할 수 있을 거예요. 다 끝내면 연락할게요.
그동안 나는 뭐해? 아, 새벽냥이 옮겨야 된대? 글리백 이 점 영? 프로토타입 적용? 와이어의 길이가 늘어났습니다. 손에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빠샹! 오! 재밌노. 다다다다다다다, 빠샹! 개재밌는데? 다다다다다다다, 빠샹은 조졌는데? 이게 뭐야?
어떡해! 누가 전력을 끊었어요. 제가 열쇠를 또 보냈는데 조각상 아래에 있어요. 그걸로 홈 스위트 홈에 들어가요. 그리고 그 안에 예비 발전기가 있으니까 찾아보세요. 행운을 빌어요.
여기네. 다른 문은 안 열리나봐요. 안 띄어져요. 뒤뚱뒤뚱 걷는데요.
비극적인 소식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당국은 존경받는 장난감 제작자이자 플레이타임사의 창업자로 알려진 고 엘리엇 루드윅 씨의 사유지에서 남자아이의 시신이 발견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이의 시신은 골격을 지탱해주는 주요한 뼈와 장기가 없는 상태였으며 사인이 이러한 장기 적출 때문이었는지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러면 엘리엇 개새끼네?
엘리엇 루드윅 씨는 위대한 인물로 그분은 항상 아이들을 마음 깊이 사랑하셨고 때문에 아이의 시신을 가져다 둔 것은 더더욱 일입니다.
음, 그런 사람인지 어떻게 알아? 사랑해서 장기를 적출했을 수도 있잖아. 사랑한 게 장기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저희는 꼼짝 마, 꼼짝도 하지 마.
아, 무서워.
뭐예요? 길, 길치? 길트? 원, 유? 죄책감에 널 쫓는다. 좀 자막 좀 달아주세요. 하여튼 왜 이렇게 한수 부족해? 그래?
안녕하십니까, 직원 여러분. 플레이타임에서의 첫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은 어둠과 서 미소를 지을지도요. 살점과 플라스틱, 신이 떠나고 이제 그들의 것이.
그래서 저거 보게 시키는데요? 다른 걸 볼 수가 없어요. 뭐야! 으, 제발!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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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그래? 아, 어차피 돌리는 게 뭔가 보네? 소리였나 보네?
반가워, 피키픽이야. 밥 먹자. 닭고기도 빨리 줘. 구운 코끼리, 얌! 튀긴 유니콘. 아주 배고파.
친구라고 해놓고 잡아먹을 것 같노, 애가. 아, 친구를 먹는 컨셉이라고? 쉣이다, 쉣. 뭐야, 이건 또. 아, 이거 또 해야 돼? 칭호다, 칭해. 된 거 아니야? 허허허. 나 점점 똑똑해져 가고 있는 것 같아. 아, 너무 똑똑해. 나 사실 이런 게임 좀 잘할지도? 뭐야, 이건? 된 거야? 아, 엘베요? 화장. 가보자고. 뭐야? 뭐야, 이거? 나 무거워? 아, 나 별로 안 무거워. 뭘 살 빼. 아, 됐네, 됐네. 버그였나 보다. 아, 밖으로 나왔다. 엄마! 어.
안 돼! 놔줘! 걔들은 아무 잘못도 없어. 도와주러 온 거야. 있잖아. 난 적이 아니야.
그러면?
근데 널 보낼 수도 없어.
왜?
이곳엔 우리보다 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 놈들은 혼자가 아니야. 원형인 프로토타입의 사도들이지.
프로토타입도 우리가 가는 걸 알아. 도망치라고 하면 네가 정문에 도착하기도 전에 죽여버릴 거야. 나랑 같이 죽여버리자.
얘 왜 이렇게 개무섭게 말해, 근데?
캣냅이 오고 있어. 프로토타입이 우릴 막으려고 보낸 마지막 녀석이야. 올리가 연락할 테니 일단 가. 조심해야 돼.
어디로 가야 하는데, 나? 아, 올리다.
저기, 저 올리예요. 파피한테 설명은 다 들으신 것 같네요.
응.
이제부터 할 건 아주 간단해요. 가스 생산 구역의 전력을 복구하기만 하면 돼요. 우선 방금 지나온 홈 스위트 홈으로 돌아가야 돼요. 거기 현관 근처에 커다란 전선이 있을 텐데 그걸 찾으세요.
여기가
그리고 플러그를 조각상 아래에 꽂으면 돼요.
이거? 어디다가? 여기? 꽂은 거야? 안 꽂힌 것 같은데? 때에다 꽂으란 게 아니었어? 미안하다. 아, 됐다.
우와, 보세요. 당신이 홈 스위트 홈 안에서 켰던 발전기 기억나죠? 그건 그 건물에서만 쓰는 예비 발전기였어요.
어.
건물마다 다 하나씩 있죠.
그러니까 난 학교도 가고 뭐도 가고 다 가야 된다는 거네?
이제 어디로 가? 아무래도 학교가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캣냅은 평소에 학교에 잘 안 가거든요. 바로 열쇠 보낼게요.
그래. 뻔하지, 임마. 딱 봐도 이게 학교겠죠? 아니네? 이게 학교? 이거네?
이제 빨리 움직여야 돼요. 먼저 발전기를 킨 다음 나와서 학교 전선을 가운데에 꽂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조심하세요. 아마도 그쪽 동구역에서는 연락이 안 될 거예요. 하지만 혼자는 아니에요. 거기 누군가 있으니까. 당신 편이 아닌
어, 내 편이 아니라고? 좋은 게 아니잖아.
여러분, 딜라이트 선생님이에요. 방해해서 미안하지만 학생들은 종이 울릴 때까진 자리에 앉아 있어야 돼요. 출석 면제표 없이 복도로 나가지 마세요.
왜요? 여기 하나 있다. 나가도 되네. 하나는 여기 안에 있는데 어떻게 꺼내? 환풍구 같은 게 있는 건가? 아, 위에 내려올 수 있는 곳이 있네?
잠깐, 넌 낯이고. 그래, 생각났다. 여기서 일했었지? 어떻게 살아있지? 응? 바브? 아, 바브는 네가 동료를 찾고 있다고 했는데 여기 있으면 캣냅이 좋아하지 않을걸? 얼른 떠나.
어머.
널 위해 하는 말이야.
착한 애인가 봐요? 알아. 뭐야? 음, 뭐라고 써있는지 존나게 안 보여요. 봐도 돼요, 쌤?
아, 참 말을 안 듣네, 그렇지? 그런 점은 다른 인간이랑 똑같다니까. 비명을 지를 때도 똑같을지 궁금한걸? 음, <laughs> 한번 들어보고 싶네.
왜 지랄이시죠? 뭐야? 아, 깜짝이야. 바로 나와서 죽였는데요? 아! 엄청 많이 움직이는 건 아닌가 보네요.
뭐야? 안 되는데? 에너지 가져와야 된다고? 에너지. 어? 어디 있었죠? 아, 씨발 깜짝이야. 아, 심장 씨발. 아, 꺼졌어. 야, 근데 이거 안 막혀야 될 것 같은데? 나 안 막힐 수가 없음. 빨리 와. 좀 더 와. 어, 씨발. 아씨. 이 다음에 이거 어떻게 돼먹은 맵이죠? 여기서 어그로 끌어. 여기로. 좋아요. 아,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아, 거의 구도 좋아요. 이거 아니야? 아, 한 번 더 필요하다고? 아, 나 이거 뭐, 모르겠어, 여기. 지금 혹시 처음으로 가야 돼? 제발 개념 세이브. 이발. 개 젖같은 개념 세이브.
그 뒤로도.
아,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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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다 왔는데. 내가 왜 계속 쫓아와요? 어우! 괜찮네? 잘했어요, 아줌마. 이게 뭐야? 어, 총? 웬 총? 이게 진짜 핸드건이긴 하네. 얘는 뭐예요, 대체? 총 쏘면 도망가는데? 뭐예요, 얘네? 아, 얘네 나 죽여요? 계속 날 죽이려고 하는구나. 뭐야, 이게? 정글짐? 엄마! 존나 쪼만해서 보이지를 않네, 씨. 안 멋져! 버려! 꺼져, 꺼져, 꺼져. 됐지?
넌 파피의 천사지?
어.
우릴 구하러 왔구나. 여긴 구할 게 없어. 잘 들어. 당장 여기서 빠져나가. 넌 살아야 돼. 너랑 파피가 이 모든 광기와 고통을 끝낼 수 있어. 이런, 안 돼. 난 두고 그냥 빨리 가. 뛰어!
어디로, 어디로 뛰어나? 어디로, 어디로? 아, 여기서부터요? 설마 그 좆같은 이야기를 다 들어야 해?
안 돼! 난 두고 그냥 빨리 가! 뛰어!
아, 씨발년아! 으악! 아까 그 작은 애들도 여기서부터 나오기 시작하네. 아. 아우, 그냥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잠시만! 어, 나왔다. 올린가 봐.
저기요, 괜찮아요? 아프거나 어디 떨어져 나간 건 아니죠? 아무튼 이제 다 끝나가네요. 새 열쇠를 보냈어요. 대신에 상담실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행운을 빌어요.
Hi hi. 유니콘.
안녕, 난 크래프티콘이야. 그림 그릴 건데 도와줄래? 고마워. 이제 빨간색을 줄래? 빨간색 말이야. 없어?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에?
내가 빨간색을 숨긴 거지? 내가 다 알아.
안 숨겼는데?
이리 내놔!
어우. 그래 같은데. 그래, 뭐 빨간색 있긴 하겠지 몸에. 런? 원래 때리는 건가 보다. 원래 소린가 봐요.
네가 지금 뭐라는 건지 알겠어?
어떻게 아는데 내가.
넌 몰라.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나가고 싶어.
뭔가 잘못됐어요. 상담실에서 전선을 가져온 다음에 조각상 아래에 꽂아보세요. 꼭 백 퍼센트가 되어야 돼요. 힘내요. 좋아요. 전력은 충분해요. 이제 그 커다란 배터리를 갖고 가스 생산 구역으로 가세요. 그래야 여기서 나갈 수 있어요. 문은 여기 올 때 탔던 케이블카 옆에 있어요. 행운을 빌어요.
이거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안 꽂아져, 안 꽂아져.
어야. 뭘 준비해? 방의 왼편과 오른편 앞과 뒤 모두 충전이, 충전 준비가 된 단말기가 있는 역감이 있습니다. 살펴보세요. 뭐야? 아! 이게 뭐, 뭐지? 애가 가운데를 못 오게 하는 거야? 이거 두 개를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나 보네? 이걸 계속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거 계속 삐삐 하는데? 이러면 어떡해? 어디에 있는 걸 빼고 넣어? 엄마! 안 됐는데요? 천장? 아, 위에도 나와요? 아, 나 이거 너무 하기 싫어. 아, 나쁜 새끼야. 그냥. 아, 하지 마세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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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나 하지 말랬다. 하지 말라 했다요. 아, 가짜라 다행이다. 왜 하지 말랬던 천장 존나 하더네. 차라리 천장이 낫겠다 싶을 땐 안 하냐고. 뭐예요, 이거? 이게 뭐예요? 어라? 어라? 됐다. 어머! 제가 프로토타입인가 뭐신가 그건가? 아, 어떡해 짜증났어.
아, 좋아. 왔구나. 불가능한 일이었는데 또 해냈네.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고 있어. 고마워.
하지만 계속 가려면 진실을 말해줘야겠지. 이게
어.
이유고 답이야.
뭔데?
바로 기쁨의 시간.
이게 뭐야? 어머! 거기! 여기 있던 애들이 어른을 다 접했나 보네.
나는 내가 들은 모든 걸 다 기억해.
어, 뭔데?
긴 시간이었지. 승강기가 바닥에 닿으면 다시 올릴 거야. 꽉 잡고 있어야 돼.
혹시 나도 가야 돼? 나도 타야 되는 거야?
좋아. 바닥에 도착하면 조심해야 돼. 뭔가가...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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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버텨! 우리가 갈게! 제발, 제발, 더 빨리! 케이시!
피씨? 끝났네? 어... 열한 시간 동안 파피 일, 이, 삼 다 해봤고요. 거지 같았어요. 아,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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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다. 이러냐 이거? 아니, 물론 하루만에 다 이런 건 안 돼. 그거랑 별개지. 쉬. 잘 있어라! 그냥. 아.